안녕하세요, 토널리스트입니다. 곧 다가올 설날을 위해 승리가 꼭 필요한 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경기 이를 가며 분석하였습니다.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경기 남자 배구 OK금융 대 케이비손해보험입니다. 우선 OK금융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전 한국전력과의 경기에서 오케이는 경기가 잘 풀리, 풀리지 않을 때 모습, 나오는 모습이 또 나왔습니다. 거기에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중간 맥이 끊기면서 흐름이 넘어갔습니다. 공격에선 범실이 많아지고 리시브가 잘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완패하였습니다. 문제는 송명근과 차지환이었습니다. 송명근이 첫 경기는 잘 버텨주었지만 역시나 경기 체력이 받쳐주질 못했고 송명근이 무너지자 차지환도 덩달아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지환의 리시브는 쌍욕이 나올 정도로 형편없었으며 송명근의 공격도 참 뭐같았습니다. 그나마 레오가 잘 때려주었지만 전반적으로 팀이 가라앉자 포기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송명근이 어떡하냐에 따라 달렸는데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케이비손해보험입니다. 케이비는 현캐전에서 확실한 전력 차이를 보여주면서 패배하였습니다. 비예나가 생각보다 잘 때려주었지만 현캐 블로커들의 비예나만 막아 작전이 성공하며 고전하였습니다. 그나마 황경민이 간만에 좋은 활약을 해주었기에 한 세트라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한성정과 홍상혁이 최근 번갈아 가면서 출장하고 있는데 한성정이 들어가면 리시브는 괜찮은데 공격이 안되고 홍상혁이 들어가면 공격은 되는데 리시브가 약해져서 감독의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직전 경기에 홍상혁이 리시브를 나름 잘 버텨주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선발로 나올 확률이 큽니다. 이 부분 또한 오늘 경기에서 어떨지 지켜봐야겠네요. 자, 결론으로 들어갑니다. 디그를 제외하고 모든 지표에서 오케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케이비의 황택의가 오케이 블로킹을 뚫는다면 가능성이 없는 경기는 아니지만 케이비의 리시브가 걱정입니다. 특히 알고도 못 막는 레보의, 레오의 서브를 과연 케이비의 리시브들이 잘 받아낼까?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레보, 레오의 서브턴을 얼마나 빨리 돌려주느냐가 오늘 경기의 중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케이비 승이 불가능한 경기는 아니지만 안 그래도 리시브가 약한 케이비를 상대로 서브 극강 레오의 원맨쇼를 예상합니다. 그래서 전 오케이 마엔을 생각합니다. 중요 포인트 하나, 모든 지표는 오케이가 앞선다. 둘, 송명근이 못하더라도 레오가 있다. 삼. 안 그래도 리시브가 최악인 케이비인데 서브의 극강 레오를 만났다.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링크 하단을 보시면 가족방이 있습니다. 결정자 정보 및 경기 분석 자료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셔서 서로 좋은 정보 공유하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